여러분들은 코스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클럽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십팔 홀 동안 두 퍼트씩만 한다고 가정해도 퍼터로만 서른여섯 번의 스트로크를 하게 됩니다. 파 칠십이 코스를 기준으로 전체 타수의 절반이 퍼팅인 셈이죠. 여기 아마추어 골퍼들의 경우 쓰리 퍼트 이상이 나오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실제로 퍼터를 사용하는 횟수는 이보다 훨씬 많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쓰리 퍼트만 투 퍼트로 줄일 수 있어도 다섯 타에서 많게는 열 타까지도 순식간에 줄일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쓰리 퍼트를 줄이기 위해 꼭 알아야 할 퍼팅의 핵심 포인트와 함께 실제로 도움이 되는 연습 방법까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KLPGA 신인상 출신이자 통산 이 승을 기록 중이면서 짠물 퍼터로 유명한 송가은 프로의 퍼팅 팁을 배우게 되실 텐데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퍼팅에 대한 감이 확실히 잡히실 겁니다. 그럼 퍼팅에서는 무엇에 가장 집중해야 할까요? 송가은 프로는 남은 거리에 따라 집중해야 하는 포인트가 다르다고 하는데요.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KLPGA 송가은입니다. 세계 유명 골프 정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퍼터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은 거리마다 좀 다른데요. 롱퍼터 할 때는 좀 방향성보다는 거리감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고, 어, 숏퍼터나 미들퍼터 할 때는 스피드도 물론 중요하지만 좀 일관된 직진성과 방향성을 좀 더 중요시 생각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네, 롱퍼팅에서는 거리감, 미들 숏퍼팅에서는 방향성에 집중을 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거리감을 잘 맞추기 위해서는 어떤 것에 집중하면 좋은지 송가은 프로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롱퍼터 할 때는 제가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이제 빈스윙 할 때 목표물을 보면서 이렇게 빈스윙을 하는 방법을 추천드리는데요. 어, 이렇게 그냥 공의 위치를 보면서 빈스윙 하는 것보다 좀 멀리 쳐다보면서 이제 감을 익히면서 빈스윙 하시면은 이제 거리감 익히실 때 좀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조금 감을 좀 더 중요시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롱퍼터 할 때는 어느 정도 빼서 어느 정도 해야지, 어느 스피드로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생각해서 스피드를 맞추는 것보다는 조금 이제 시각적인 거를 조금 많이 보면서 아, 이 정도 치면 이 정도 가겠다 이런 빈스윙을 하면서 느끼고 이 감을 그대로 들어가서 어드레스도 너무 이렇게 오래 서 있으면은 그 감이 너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빈스윙을 하고 결정을 했으면은 이제 들어가서 일정한 타이밍에 이런 일정한 루틴을 갖고 하는 것이 거리감에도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스윙 크기가 똑같이 하더라도 이 스윙 스피드에 따라서 또 거리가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연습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어릴 때부터 조금 감으로 하는 골퍼였는데요. 어, 최근에 좀 좋다고 생각하는 연습 방법이 발 끝에서 여기까지 뺐을 때 얼만큼 가는지, 뭐 발보다 한 십 센티미터 더 지나가서 비-, 스윙을 했을 때 얼만큼 지나가는지, 이제 그린 스피드가 다르니까 어떤 그린에서는 얼만큼 들었을 때 얼만큼에 가는지 이거를 측정해서 자신만의 기준을 갖고 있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도 최근에는 그렇게 연습해 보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네, 거리감을 잡는 데 도움이 되는 팁을 두 가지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빈스윙 때 홀컵을 보며 빈스윙을 하는 것입니다. 이는 특히 롱퍼팅 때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홀컵을 보며 빈스윙을 하게 되면 이 거리만큼 보내려면 이 정도 스트로크가 필요하겠구나 라는 감각이 자연스럽게 생기게 된다고 하죠. 이 이야기를 들으면 프로들이니까 자연스럽게 감이 생기는 거 아닌가요? 라는 의문이 생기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농구 자유투 상황을 떠올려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자유투를 던질 때 우리는 골대를 보며 준비를 하고 실제로 슛을 던지면 대부분 골대 근처로 공을 보냅니다. 연습량에 따라 정확도는 다르지만 거리 자체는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맞추게 되죠. 누구나 이런 감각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퍼팅할 때도 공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홀컵을 보며 빈스윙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거리 감각을 끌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감각을 안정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송가은 프로의 말처럼 충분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거리 조절 방법은 백스윙의 크기로 거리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이 거리 조절 방법이 가장 직관적이고 명확한 기준점이 있기 때문에 연습 시간이 부족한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실 텐데요. 퍼팅 왕으로 불리는 캐메런 스미스 선수 또한 백스윙의 크기로 거리를 조절하는 것이 가장 일정하게 치기 쉽다고 이야기한 바 있죠. 보통은 오른발까지 백스윙을 뺐을 때 삼 미터가 나가고 십 센티미터씩 백스윙을 더 키울수록 삼 미터씩 더 나간다고 하는데요. 사람마다 스윙의 템포가 다르기 때문에 같은 백스윙 크기여도 나가는 거리는 조금씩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 본인만의 기준을 정해두는 것이죠. 여기에 더해 오르막 내리막 상황에 따라 간단하게 거리 조절하는 송가은 프로의 팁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건지 확인해 보시죠.
저는 퍼터할 때 스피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오르막 퍼트나 내리막 퍼터 할 때 저는 스트로크를 조금 다르게 하는 편이에요. 오르막 퍼터 할 때는 보통의 스트로크가 저는 일 대 일의 스트로크를 가지고 있는데, 오르막 할 때는 백스윙보다 팔로우를 조금 더 길게 가져가고요. 내리막 할 때는 백스윙보다 팔로우를 조금 짧게 하는 편이에요. 그렇게 했을 때 저는 스피드나 거리감 맞추기가 조금 쉽더라고요. 그래서 경사에 따라서 스피드 맞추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이 부분을 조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경사가 조금 심할 때는 백스윙 크기도 조금 더 크게 하셔야겠지만 약간의 오르막이나 좀 심하지 않은 경사에서는 백스윙을 똑같이 하되 살짝 팔로우를 길게 해주시면 거리감이 짧지 않게 평소와 똑같이 잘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송가은 프로는 백스윙의 크기는 그대로 두고 팔로우 스루의 크기로 거리감을 조절하면 좋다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오르막에서는 팔로우 스루를 조금 더 길게, 내리막에서는 팔로우 스루를 짧게 가져가는 방식인데요. 복잡하게 힘을 조절하려고 하기보다 팔로우 스루 크기로 조절하는 것이 훨씬 직관적이기 때문에 실전에 적용하기도 쉬우실 겁니다. 실제 코스에서 바로 써먹기 좋은 방법이니 한번 적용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으로 송가은 프로가 평소 많이 하는 거리감 연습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연습인지 확인해 보시죠.
제가 가장 많이 하는 연습은, 저는 연습할 때 게임식으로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요. 오 미터, 칠 미터, 구 미터, 십일 미터 이렇게 티를 각각 네 개를 꽂아 놓고 홀컵 뒤에 삼십 센티미터 뒤에 이제 스틱 하나를 놓고 이제 칠 미터부터 시작하는데요. 칠 미터에서 공 세 개를 홀하고 스틱 그 사이 안에 멈추도록 하는 연습을 하는데, 이제 공이 하나라도 짧거나 그 뒤에 스틱을 맞으면은 실패인 거예요. 근데 이제 공을 세 개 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공이 하나가 짧았는데 만약 하나가 홀컵에 들어갔으면 퉁 이어서 이제 그건 성공으로 보고 이제 그 다음 구 미터로 넘어가요. 이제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십일 미터까지 성공을 했을 때 롱퍼터 연습을 끝내는 편입니다. 삼십 센티미터 정도 지나가게 하는 스피드로 연습을 하고 있어서 이제 홀하고 홀 뒤에 삼십 센티미터 뒤에 있는 스틱 그 사이에 멈추도록 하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송가은 프로는 오에서 십일 미터까지 거리별로 세 번의 퍼팅이 연속 성공하면 다음 거리로 넘어가는 식으로 거리감을 연습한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성공의 기준은 공이 홀컵에 들어가거나 혹은 홀컵을 지나 홀 뒤 삼십 센티미터 지점에 놓인 스틱 안쪽에 멈추는 것입니다. 여기서 어? 홀에 안 들어가고 넘어갔는데도 성공인가요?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을 텐데요. 퍼팅에서 짧은 퍼트는 성공 확률이 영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퍼팅은 최소한 홀을 지나갈 수 있는 힘으로 쳐주는 것이 중요하고 홀 뒤 삼십 센티미터 지점이 그 기준인 셈이죠. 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연습해서 본인만의 거리감을 잡았다고 생각했는데도 막상 실제 코스에 나가면 거리감이 안 맞아 쓰리 퍼트 이상을 하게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런 분들은 이 부분을 꼭 체크해 보셔야 한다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영상을 보시죠.
우선 프로들은 라운드 전에 연습 그린에서 퍼터 연습을 짧아도 이십 분 정도, 이제 시합 때는 한 삼, 사십 분 정도는 하고 나가는 것 같은데요. 아마추어 분들은 라운드 전에 그린에서 퍼터 연습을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골프장마다 그린 스피드가 많이 다른데 이제 일 번 홀부터 그런 스피드 적응 없이 시작하기 때문에 롱퍼트 할 때 많은 어려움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어색하실 수 있지만 이제 라운드 전에 십 분만이라도 연습 그린에서 롱퍼터를 연습하시면서 좀 그린 스피드를 익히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네, 집이나 연습장에서 퍼팅 연습을 할 때와 실제 코스에서 거리감이 달라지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그린 스피드의 차이 때문입니다. 그래서 송가은 프로는 라운드 전에 연습 그린에서 원래 본인의 감각이나 백스윙 크기로 쳐보고 거리가 얼마 정도 나가는지를 체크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죠.
여러분들도 라운드 전에 최소 십 분 정도만이라도 그날의 그린 스피드에 따른 거리감을 점검해 보신다면 실전에서 쓰리 퍼트를 크게 줄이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제 다음으로 퍼팅 방향성을 위해서는 어떤 점이 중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방향성을 위해서는 셋업을 체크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영상을 보시죠.
저는 퍼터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셋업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제가 기본적으로 셋업을 체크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저는 공 위치에 대해서 가장 많이 확인을 하는데요. 어, 저는 이제 섰을 때 공을 왼쪽 눈에서 이렇게 떨어뜨렸을 때 이 떨어지는 지점에 공을 넣고 어드레스를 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 점이 왜 중요하냐면은 홀컵 중앙을 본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제 이 눈 아래에 있어야 제가 똑바로 이제 홀 중앙을 겨냥하고 있는지 정확히 판단이 되는데, 만약에 이 공이 조금 눈보다 이렇게 멀어져 있거나 조금 이렇게 안쪽에 있을 때 제가 중앙을 봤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조금 에임에 대한 미스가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뭐 라인을 놓고 이제 섰는데 내가 놓은 라인이랑 제가 이제 섰을 때 느껴지는 느낌이 다를 때는 조금 이 눈의 위치가 달라서 그렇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공이 이제 눈 아래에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음, 좀 왼쪽 눈, 오른쪽 눈이 조금 헷갈리신다면 이 볼 라인 자체를 이제 눈 라인에 놓고 이 공이 이 좌우에 대해서는 이 페이스 중앙이 여기 스탠스 중앙에 오는지 이렇게 체크하시면 올바른 볼 위치를 어, 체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셋업에서 반드시 확인해야 할 포인트는 바로 공의 위치입니다. 송가은 프로는 퍼팅 어드레스 시 공이 내 시선 라인 바로 아래에 놓여 있어야 한다고 하죠. 공이 시선 라인보다 앞이나 뒤에 놓이게 되면 내가 아무리 정확하게 에이밍을 했다고 해도 셋업에 들어서는 순간 공이 엉뚱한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시각적 착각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래서 나는 분명히 공을 잘 놨는데 셋업만 서면 공이 엉뚱한 방향을 보고 있는 것 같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스윙을 고치기 전에 공 위치부터 점검해 보시는 것이 훨씬 빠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퍼팅 방향성을 결정짓는 또 하나의 핵심 요소는 스트로크인데요. 스트로크에서는 어떤 점에 집중해야 하는지 이어서 들어보시죠.
퍼터할 때 일관된 방향성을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은요. 우선 스윙할 때는 하체의 움직임이나 체중 이동 이런 게 필요하지만 퍼터할 때는 최대한 몸을 안 움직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드레스를 서고 이제 하체는 완전 견고하게 잘 잡혀있는 느낌으로 하고, 또 손목도 하체와 똑같이 좀 견고하게 좀 잡아주면서 움직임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리고 좀 작은 근육보다는 큰 근육을 이용해서 스트로크를 하려고 하는 편인데요. 저는 여기 갈비뼈 등 쪽 근육을 이용해서 이렇게 스트로크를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작은 근육을 쓸 때보다 좀 큰 근육을 쓰면서 스트로크 할 때 좀 더 스트로크가 일정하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드레스 섰을 때 이 오각형이 이렇게, 이렇게 찌그러지지 않도록 이 오각형이 유지가 되면서 이 큰 근육을 이용해서 스트로크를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제가 한번 여기 큰 근육을 이용해서 작게 스트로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송가은 프로는 스트로크에서 가장 중요하게 신경 써야 할 점으로 어드레스 때 만들어진 팔과 어깨의 오각형을 끝까지 유지하는 것을 꼽고 있습니다. 이 오각형이 찌그러지지 않도록 큰 근육을 사용해 스트로크를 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하죠. 보통 퍼팅 스트로크를 할 때 어깨 관절을 움직이거나 손과 팔로 스트로크를 하다 보니 스트로크가 흔들리고 방향성이 불안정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명치가 오각형의 회전 중심이라고 생각하시고 흉추의 회전으로 스트로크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더 안정적인 스트로크로 공의 직진성을 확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스트로크를 안정시키고 방향성을 위해 송가은 프로가 추천하는 연습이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시죠.
제가 퍼터 연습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퍼팅 도구 스트로크 매트이고요. 저는 시합 전 아침에도 이거 항상 가지고 연습하는 루틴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린에 가서 이제 스트레이트 라인을 찾은 다음에, 지금은 조금 짧지만 실제 연습할 때는 한 삼 미터 정도의 거리에서 이 매트를 깔고 연습을 하는데요. 여기 매트에 구멍이 있어서 여기에 티를 꽂고 연습을 하는데요. 이 티는 여기다 놓고 연습을 했을 때 볼이 똑바로 출발을 해야 이 티를 맞지 않고 통과를 하거든요. 이거 연습할 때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 게이트를 이렇게 세워놓고 이 사이로 볼을 통과시키는 연습인데요. 제가 조금이라도 열리거나 닫히면은 이 게이트를 통과할 수 없기 때문에 똑바로 출발시키는 연습을 할 때 가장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스트로크 연습을 하면서 이제 매일매일 이제 일정한 스트로크를 가질 수 있게 또 연습할 수 있는 그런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계신 아마추어 분들은 많이 없으시겠지만 퍼터에 좀 고민이 많으시다 하시면은 하나 정도 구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송가은 프로가 방향성을 위해 추천하는 연습은 게이트 드릴입니다. 공이 출발 후 약 삼십 센티미터 구간만 똑바로 굴러간다면 그 퍼팅은 내가 의도한 방향으로 굴러갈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게이트 드릴은 바로 이 출발 방향을 정확하게 만들어주는 연습이기 때문에 꾸준히 하시면 스트로크 안정성과 방향성 모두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거리감과 방향성에 도움이 되는 팁들을 알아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퍼팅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요소, 그린 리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송가은 프로는 Aim Point Express라는 그린 리딩 방법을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중계 화면을 보다 보면 선수들이 공지에 서서 손가락을 들고 홀컵을 바라보는 장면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 방법이 바로 에임 포인트 방법인데요. 과연 이 Aim Point Express는 어떤 방식으로 그린을 읽는 방법인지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저는 그린 리딩을 할 때 에임 포인트를 사용하는데요. 에임 포인트란 이제 발로 경사를 느껴서 경사의 포인트대로 홀에서 손가락으로 얼마만큼의 경사가 나오는지 이렇게 해서 체크를 해서 보는 리딩 방법인데, 우선 제가 사용하는 에임 포인트는 여기서 홀하고 볼 사이에 서서 이렇게 퍼터를 이렇게 양손에 잡고 눈을 살짝 감고 이제 경사를 느끼는 방법인데요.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냥 이렇게 한 손에 들고 눈을 뜨고 이렇게 느끼면은 사실 정확한 경사를 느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정말 예민하기 때문에 이 퍼터가 이렇게 한쪽에 쏠려 있으면 잘못된 경사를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경사를 이렇게 느끼실 때는 이렇게 퍼터를 양손으로 이렇게 잡고 이제 조금 창피하실 수 있지만 눈은 꼭 이렇게 감고 한번 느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너무 이 경사에 오래 서 있으면 이 경사에 적응을 해서 올바른 경사를 느끼실 수 없어요. 그래서 딱 섰을 때 한 삼 초 이내로 아, 어디가 높다 이렇게 느껴서 판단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에임 포인트는 퍼센트로 이제 경사를 읽는 건데요. 이제 이 발로 이게 일 퍼센트다, 이 퍼센트다, 삼 퍼센트다 이렇게 느끼면서 이제 손가락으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보는 연습 방법인데, 제 느낌에는 일 퍼센트는 진짜 살짝, 아 진짜 살짝 있다 이 정도가 일 퍼센트고, 그냥 섰을 때 아 이거는 확실히 조금이지만 아, 확실히 느껴진다, 어디가 높은지 느껴진다 이 정도가 이 퍼센트고, 삼 퍼센트는 아 조금 이쪽으로 이렇게 쏠리는데 이 정도는 한 삼 퍼센트 이렇게 기준을 갖고 있는데요. 어, 사실 경사도를 보는 기계도 있지만 구하기는 쉽지 않아서 제가 느끼는 이 느낌으로 한번 느껴보시면서 어, 손가락으로도 한번 <laughs> 이렇게 해보시면은 자신만의 기준이 생겨서 또 그린 리딩에 도움이 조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훅 브레이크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저는 좌시기 때문에 왼손으로 에임 포인트를 하는데 우시인 분들은 우측 손으로 에임 포인트를 해주시면 돼요. 우선 에임 포인트는 이 거리에 따라 다른데요. 만약에 훅 브레이크다 하면은 숏퍼터 할 때는 왼쪽 여선상을 홀컵 왼쪽 끝에 맞추시고 이쪽이 에임을 해야 되는 곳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하면 조금 이해하기 어려우시겠지만 한번 그린에서 연습해 보시면 어떤 말인지 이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제가 보여드리면은 훅 브레이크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렇게 왼쪽을 홀컵 왼쪽 끝에 맞추시고 이쪽이 봐야 되는 곳인데요. 이제 봐야 되는 곳이 한 홀컵 반 개 정도 나오거든요. 삼 퍼센트일 때 이 정도 거리면. 네, 그렇게 하는 편이고, 이제 저는 한 삼 미터 정도부터는 이 부분을 홀컵 왼쪽 끝이었다면 이제 중앙으로 옮기는데요. 어, 이제 거리마다 조금 달라져서 사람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제가 하는 기준은 여기 볼에서 이 미터 안쪽은 홀컵 끝에 맞추고 이 미터 바깥쪽부터는 홀컵 중앙에 맞추고 있습니다. 이 팔을 뻗고 굽히고의 차이도 있는데요. 어, 이거는 그린 스피드에 따라서 이 굽힌 정도가 달라져요. 그래서 계속 똑같은 그린에서는 똑같은 굽히로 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 날에 나는 진짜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라인이 조금 계속 아래쪽으로 빠진다 하면은 조금 라인을 덜 보고 계신 거라서 조금 더 굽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이 오늘은 하이 사이드로 많이 빠진다 싶으면은 라인을 많이 보는 거기 때문에 팔을 조금 더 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에임 포인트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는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아주 쉽게 풀어보면 발바닥으로 그린의 경사가 몇 퍼센트인지 느끼고 그 퍼센트에 맞는 손가락 개수로 에이밍을 잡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이 퍼센트 경사라고 파악되면 공 뒤에서 손가락 두 개를 펴고 홀컵에 대서 에이밍을 보는 것이죠. 이 미터 안쪽 퍼팅에서는 손가락의 끝선을 홀컵 안쪽 끝에 맞추고 이 미터가 넘는 퍼팅에서는 홀컵 가운데에 끝선을 맞추고 에이밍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바로 적용하기 쉽지 않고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익숙해지면 그린 리딩 속도가 굉장히 빨라진다는 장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현재 피지에이, 엘피지에이에서도 점점 더 많은 선수들이 이 에임 포인트 방법을 사용한다고 하죠. 기회가 되신다면 연습해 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런데 한국 골프장처럼 티오프 간격이 촘촘하고 진행이 빠른 환경에서 현실적으로 아마추어가 이 방법을 연습해 보기란 어려울 수 있는데요. 그래서 송가은 프로는 아마추어 골퍼들을 위해 훨씬 간단하면서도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그린 리딩 팁을 하나 더 알려준다고 합니다. 이어서 확인해 보시죠.
아마추어 분들은 눈으로 경사를 읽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제가 눈으로 읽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홀컵에서 어느 부분으로 들어가게 할 것인가, 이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먼저 이제 홀컵을 봤을 때 어느 부분으로 공을 넣을 것인가, 이거를 정하시고 이제 거기서부터 이 공으로 조금 선을 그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라인이 많을 때는 훅 브레이크라고 가정을 했을 때 조금 더 이쪽으로 들어가야 이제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이 가운데보다 왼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거의 확률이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서 라인을 되게 많이 태워야 이렇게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들어가는 입구를 먼저 정하시고 거기서부터 공까지 이제 라인을 그려보면서 그린 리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송가은 프로가 추천하는 것은 바로 홀컵에서 공이 들어갈 입구를 찾는 것입니다. 그린의 경사에 따라 공이 홀컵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위치는 항상 달라지기 때문에 이 입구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퍼팅 성공 확률을 크게 높여준다고 하죠. 그럼 이 입구는 어떻게 찾아야 하지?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입구를 찾는 간단한 공식이 있습니다. 딱 두 개의 선만 그어보시면 되는데요. 먼저 홀컵 주변의 가장 높은 지점과 낮은 지점을 연결하는 선을 그어보세요. 이 가상의 선을 폴 라인이라고 합니다. 이 폴 라인은 퍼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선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 폴 라인을 기준으로 한쪽은 슬라이스 lie가 되고 다른 한쪽은 hook lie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 다음은 내 공과 홀컵을 잇는 두 번째 가상의 선을 그어보는 겁니다. 이 선은 베이스라인이라고 부릅니다. 이 베이스라인을 기준으로 한쪽은 경사가 높은 쪽, 한쪽은 경사가 낮은 쪽이 되는데요. 경사가 높은 쪽과 폴 라인이 닿는 영역이 바로 내가 공을 굴려야 하는 영역입니다. 그리고 그 영역에서 폴 라인과 베이스라인이 겹쳐지는 지점이 공이 들어갈 입구가 되죠. 이렇게 입구를 찾았다면 이제 그 입구까지 공이 어떻게 들어갈지를 상상하고 가상의 라인을 그려봐야 하는데요. 공이 들어갈 입구를 생각하지 않고 막연하게 내 공이 어떻게 들어갈지를 상상하는 것보다 공이 들어갈 입구를 찾은 후 공이 들어가는 모습을 상상하는 것이 훨씬 더 선명한 이미지를 그릴 수 있죠. 내가 상상하는 이미지가 선명할수록 퍼팅의 성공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린에 올라가면 가장 먼저 공이 들어갈 입구를 먼저 찾아보세요. 분명 머릿속으로 내가 공을 굴려야 할 라인이 더 선명하게 그려지실 겁니다.
지금까지 퍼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의 설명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많은 버디를 할 수 있는 그런 퍼팅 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퍼팅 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거리감을 키우기 위해서는 홀컵을 보며 빈스윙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야 자연스러운 감각을 키울 수 있다. 또 백스윙의 크기로 거리감을 잡을 수도 있다. 결국 명확한 기준과 함께 감각이 합쳐져야 더 완벽하게 거리감을 조절할 수 있다. 두 번째, 방향성을 위해서는 먼저 셋업이 중요하다. 공의 위치가 내 눈 아래 라인에 있도록 하자. 또 스트로크가 중요한데 큰 근육을 사용하는 스트로크를 연습하자. 그리고 공이 출발하고 처음 삼십 센티미터를 똑바로 굴리는 연습을 많이 하자. 세 번째, 그린 리딩에서 중요한 것은 공이 들어갈 입구를 찾는 것이다. 입구를 찾아야 더 선명하게 라인을 상상할 수 있고 성공 확률이 올라간다. 이렇게 세 가지에 집중하신다면 더 이상 쓰리 퍼트를 하지 않게 되실 겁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의 내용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많은 꿀팁을 알려준 송가은 프로를 응원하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세계유명 골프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